안녕하세요. 차대표 돌아왔습니다. 자, 흔들리는 증시에도 함께하겠습니다. 영상에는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고요. 영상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9월에도 자, 이렇게 무료 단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아래에 있는 제 번호로 문자 단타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이렇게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자, 급등할 종목 오늘도 수익을 내드렸는데요. 자, 9월 14일 추천 종목은 진원생명과학입니다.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이 이 바이오 분야에도 미국 내인 이 국내 생산에 강조를 하게 되면서 제약 바이오 관련주인 진원생명과학도 급등이 나왔는데요. 자, 여기서부터 자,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19.91%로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자, 금일 장중에서 수익을 내셨고요. 제가 오늘 8시 55분에 장전 5분 전부터 정확하게 문자를 드리면서 기가 막힌 매수 타점 드렸죠. 급등 수익을 내셨는데 오늘 진원생명과학으로 수익 내신 분들 자, 축하드립니다. 여러분들 진짜 주식은요, 어렵게 하지 마시고 정말 쉽고 간단하게 하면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 돈만 벌고 나오시면 되는 건데 아침에 이런 무료 단타 종목을 이벤트 문자로 드렸고요. 그리고 9월 이벤트, 자, 무료 단타 이벤트도 이어서 참여하실 분들은요, 문자로 단타 딱 두 글자만 편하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한 분씩 차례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을 자, 드림에 있어서 비용은 얼마나 드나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신데요. 비용은요, 일절 들지 않고 있습니다. 영상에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만 하셔도 정말 감사하니까요. 편하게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단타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제가 드리는 이런 종목들을 매수하셔서 수익 내신 다음에 감사하다는 문자 한마디씩이면 되니까요. 핸드폰 문자 보내주시고 수익 내시면서 내 원금 회복하시면 됩니다. 오늘 증시 잠깐 보시면요. 자, 해외 증시 모두 일제히 하락했습니다. 제가 어제도 잠깐 이야기 드렸지만 이 미국의 물가 충격의 영향을 받은 건데요. 어제는 이 8월의 소비자 물가지수, 그렇죠? CPI 지수 발표가 있었어요. 근데 이 CPI 지수가 예상치보다 높게 발표가 되면서 미국 연준이, 그렇죠? 이 금리 인상에 대한 공포로 투자자들의 그런 심리를 악화시켰다라고 보시면서요. 국내 증시 또한 하락 중에 있는데요. 지금같이 이런 환율에 대한 이슈들, 그리고 금리 인상에 대한 악재로 인해서 우리는 차 대표만의 상승 매매 기법으로 수익을 내셔야 합니다.
요즘 주식하시면서 많이 힘들어하고 계시고 그리고 이 원금 손실도 많이 보고 계실 건데요. 저 또한 주식을 시작했을 때 아무것도 모른 채 시작했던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마음으로 이런 투자 매매 지침서와 그리고 차 대표만의 상승 매매 기법을 통해서 참고하시면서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투자라고 두 글자만 핸드폰 문자 남겨주셔도 제가 지침서 받으신 다음에 수익 내시면서 원금 회복을 위한 대응을 할 수 있는 자료들까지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편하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한 분씩 연락을 드릴 건데요. 투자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제가 지침서와 함께 기법 강의 자료도까지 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핸드폰 문자 남겨주세요. 네, 본격적으로 이제 금리 인상에 대한 수혜주들, 그렇죠? 금리 인상 관련주들의 TOP3 종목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죠, 먼저 밝히고 시작하는 걸 가장 좋아하기 때문에 TOP3 종목 밝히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푸른저축은행, 그리고 자, SCI 평가정보, SCI 평가정보, 마지막으로는 자, 제주은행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이 세 종목 TOP3 종목으로서 차 대표의 추천주로 제가 한번 나갔던, 우리가 수익을 내고 먹었었던 종목이었었는데, 다시 한번 더 우리가 금리 인상에 대한 수혜주로서 볼 수 있는, 그렇죠? 더 우리가 눌렸을 때 잡을 수 있는 영역이 있기 때문에 추천주로 top3만 뽑아서 왔습니다. 자, 그래서 앞에 인트로에서도 보였듯이 지금 미국의 CPI 지수 발표로 인해서 예상치보다 상회를 했죠. 이 상회에 대해서 파월 의장도 이제 고민이 많을 겁니다. 자, 빅 스텝 그리고 자이언트 스텝에 의해서 초 빅 스텝, 초 자이언트 스텝까지 이 인플레 지속 때문에 1포인트까지 올라갈 정도로의 그런 긴축을 앞당기고 있다는 거죠. 이게 여러분들 9월 22일 날 자 이제 발표를 하게 되는데요. 금리 인상 발표를 9월 22일 날 해요. 그러면은 9월 22일 전까지 최소한 이 미국의 지수, 자 이런 지수 발표에 대해서 회복할 만한 이슈가 없을 때는요, 우리는 그렇죠, 금리 인상에 대한 관련주로서 그렇죠, 여기에 볼 수밖에 없다고 말씀드리면서 이런 은행 관련주들, 자, 은행이랑 그리고 저축 관련주들, 저는 뭐 보험 관련주도 나쁘지 않습니다. 근데 top3 종목으로 제가 뽑은 종목들은 뭐다? 푸른저축은행, 제주은행, SCI 평가정보다 라고 말씀드리면서 지금 같은 장세에서는 금리 인상 1포인트 상승하게 되면은 엄청납니다. 이거 초자이언트 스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영역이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 푸른저축은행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시가총액도 2천억밖에 안 되는데 유통비율이 16%예요. 그럼 대략적으로 한 250억? 이 장에 풀린 유통비율이 16%, 자 250억밖에 안 돼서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기도 할 수도 있고 자, 이런 주가에 대한 하락 조정, 핸들링까지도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가볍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조정하면서 세력들 또한 자, 매집하면서 주가를 끌어올렸죠. 이건 뭐예요? 최소한 이 480일 장기 평선 뚫고 올렸을 때는 매집이 거의 마무리 단계에서 이렇게 확인 작업을 합니다. 그러면은 금리 인상에 대한 새로운 테마주와 함께 더불어서 장기평까지 뚫으면서 세력들이 매집 거의 끝단계까지 왔구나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고요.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내려왔을 때 자, 이 꼬리 구간 안에서도 우리가 대응할 수 있는 영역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또 실시간 장중에서의, 그쵸, 세력들이 이미 매집을 완료를 했기 때문에 그 매물대를 같이 보면서 그 당일날 장중에서의 수급 동향 분석을 함께 제가 대응할 수 있는 카톡방을 열었죠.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핸드폰 문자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카톡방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푸른 저축에 이어서 자, 제주은행 또한 어느 자리에 위치해 있다? 얘는 확실히 뚫어버렸네요. 얘는 이 최근에 확실히 뚫어 올렸어요. 이거 마지막에 480일 장기평까지 뚫어 올린 거는 뭐다? 이거는 세력들의 매집이 거의 마무리 단계에 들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앞에 매집봉들까지 보이면서 더 믿음이 가는 차트로 흘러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제주은행 은행주들뿐만 아니라 SCI 평가 정보까지 자, 금리 인상 관련주로 속하게 되면서 이거 뭡니까 여러분들? 2년 동안 버티신 거예요. 세력들 또한 자, 나가는 적이 없죠. 2년 동안 뭐 했다? 세력들도 매집했다. 매집을 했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장기 평선 위까지 한번 뛰어봅니다. 물량 테스트 하거든요. 앞전에 보신 푸른저축은행, 뭐 제주은행은 지금 막 확실히 뚫었지만 SCI 평가 정보는 확실히 못 뚫었어요. 그러면은 다시 한번 더 눌러줄 수 있는 그런 힘 모으기, 거래량 빼면서 힘 모을 수 있는 그런 테스트가 또 있습니다. 한 번 더 팠다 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SCI 평가 정보 또한 세력들에 의해서 우리가 대응, 실시간 장중에서 대응하셔야 되는데요. 자, 이런 금리 인상 관련주들의 실시간 종목, 실시간 장중에서의 대응할 수 있는 카톡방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2736-7479번으로 핸드폰 문자, 카톡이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제가 문자를 확인한 다음에 카톡방 링크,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두 글자만 카톡이라고 남겨주세요. 지금은 같이 투자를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아까도 보지만 세들이 매집당에 끝났다고 바로 올려주지 않는다는 거죠. 실시간 장중에서의 대응만이 내 자산을 지킬 수 있는 투자로 이어지기 때문에요. 함께 투자하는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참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편하게 카톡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세요.
최근 빛의 주식 채널에서 이런 3기 그리고 한일사료 그리고 이루온 그리고 오늘 우원개발과 유일로보틱스, 이트로닉스 모두 분석 영상으로 추천해 드렸었는데요. 금일 흔들리는 증시에도 수익 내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모두 영상으로서 이렇게 인증을 하고 있고요. 금리 인상에 대한 악재들 그리고 러시아 리스크로 인한 악재가 들끓는 시장일수록 우리는 혼자서 매매하시기보다는 같이 투자를 하시면서 대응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대응할 수 있는 카톡방을 열었습니다. 나도 이런 실시간 장중에서의 세세한 매매 대응과 좋은 종목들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아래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만 저에게 편하게 남겨주시면은 상세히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문자를 먼저 보내주셔야지 제가 보내주신 그 번호로 한 분씩 개별적으로 카톡방 링크를 보내드릴 수가 있는데요. 먼저 카톡이라고 보내주셔야지 이렇게 카톡방 링크를 보내드릴 수 있으니까 편하게 남겨주시면서 함께 참여해서 이런 악재에 대응할 수 있는 그리고 내 자산을 지킬 수 있는 투자로 이어질 수 있도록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9월의 둘째 주가 시작이 됐는데요. 자, 금일 장 또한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해외 증시가 너무 많이 빠져서 걱정이 많으실 텐데 내일 장은요, 더 좋은 장이 될 수 있도록 회복할 수 있는 장이 될 수 있도록 함께 하겠습니다. 영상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면요, 여러분들께 반드시 복이 찾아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